Watching the sunset on Tennessee hills. I wish I could capture it, I never will.
안녕하세요. happy trekking입니다. 오늘 저는 부천에 있는 원미산 진달래 동산에 왔는데요. 비록 축제 기간은 지났지만 아직 진달래들이 한참이어서 이른 새벽에 이렇게 잠깐 들러보았습니다. 음, 아침 햇살에 이렇게 역광에 빛나는 진달래꽃이 정말 이쁘네요. 근데 안타깝게도 벚꽃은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개화? 아, 이번 주말쯤에는 같이 핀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개나리 울타리가 있고요. 지금 오후 시간대가 아니고 아침 이른 시간인데 이렇게 은은한 아침 역광을 받아서 빛나는 꽃들이 정말 이쁘네요. 일단은 이쪽으로 해서 올라갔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이른 시간에 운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여기 지역 주민들은 좋으시겠어요. 지금 이 역광을 받아서 빛나는 꽃들이 아 정말 이쁘네요. 새소리가 굉장히 청명하게 들리고요. 지금 왼쪽 부분은 아직 햇살이 덜 비쳐서 어, 조금 이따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 동산은 지금 해가 비쳐서 우측 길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쪽에는 개나리를 심어서 계단 주변으로 개나리와 진달래가 굉장히 이쁘네요. 지금 이 길은 원미정이라는 정자로 올라가는 길인데 아, 약간 경사가 있습니다.